와, 호텔이다.
우와, 호텔이다.
안녕하세요, 콩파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콩콩이에요, 여러분.
콩콩아, 여기는 호텔인가봐.
맞아.
콩콩아, 여기 침대도 있고, 여기 어항에 니모도 있고, 근데 노, 니모 중에 한 명이 노란색이다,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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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옛날에 우리도 수족관 어항에다가 물고기 키웠었는데.
응, 여기 뚱찌뚱찌 노래 나와.
콩콩아, 우리 한번 춤을 춰볼까?
응.
뚱치, 뚱치,
뚱치.
뚱치. 오, 아빠도 그거 한번 춤을, 춤을 한번 춰볼까? 예, 콩콩이 춤 잘 춘다.
뚜뚜뚜뚜. 우리가 보너스 먹자.
점프. 어?
이거.
이거 뭐야?
에이?
아빠 먹었어.
먹어, 먹어, 아.
콩이도 먹었어? 콩콩아, 우리 이제 호텔 탈출해볼까?
응. 응.
그래, 가자. 출발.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뚜뚜뚜. 오? 목욕탕이다.
목욕탕 버튼!
오, 물이 나오네.
어, 물 나온다.
아, 콩콩아 너무 따뜻해. 온천수 같아.
어!
오, 가자.
이쪽 가자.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떨어져.
떨어지자. 위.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어, 가자.
기다리고.
오, 착하네. 아빠, 점프. 나이스. 오, 위험해. 이것도 뛰어넘어야 돼?
응.
점프. 오, 이것도 점프.
응.
오, 이거는 그냥 내려가 되나?
살짝.
안 되지. 점프. 오, 점프.
되는데.
나이스.
기, 그냥 내려가도 돼.
콩콩이 덕분에 통과. 콩콩이 이거 꼭 젤다의 전설 같다, 여기에.
나, 호이.
젤다의 전설에 검의 시련.
아!
오, 콩콩이 떨어졌다.
삐우! 삐우!
어, 콩콩이가 점점 안 보였다. 사라졌다.
아빠, 나 아까 비행기처럼 삐우 날아갔다.
맞아. 오, 콩콩이 친구들도 왔다.
친구보다 내가 더 먼저.
오, 콩콩이 조심조심.
이거 먹어야 되는데.
떨어지면은 슬퍼요.
맞자.
어, 콩콩이 바닥이 메탈 금속인가 봐.
와! 떨어졌다.
오, 콩콩이 어딨지? 어, 저 보인다.
이유.
아빠 기다려줄게, 콩콩아. 천천히 오렴. 점프, 점프. 오.
우!
콩콩이 신기술을 계속 보여주고 있네.
우! 머리.
오.
통과돼, 통과.
통과. 여기는 못 올라가.
후.
머리 위에.
아. 후.
오, 엄청 멋있어.
아! 떨어졌다.
이야, 엄청, 아빠 이 회전하고 올라왔다.
떨어,
자!
떨어졌다.
오! 떨어질 뻔했어. 아빠 콩콩 여기서 기다려줄게. 점프!
여기, 여기서부터가 문제야.
그렇지. 여기가 문제야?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 콩콩.
보너스 먹고.
난 보너스 안 먹.
어, 보너스 안 먹을 거야?
먹었다.
먹었어? 콩이 먹었어?
아,
점프!
여기서부터 저장됐고, 아,
응. 저장된 거야? 오, 어, 위험하다. 오! 점프! 점프!
점프,
에? 어디로 올라야 돼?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 떨어질 뻔했어. 점프! 나이스. 잘했어. 오, 오, 뭐야? 환풍구야?
응,
저 닿으면 죽나봐.
맞자. 조금은 못해, 미로.
미로 좀 잘 못해?
응.
어, 잘했어. 그래도. 어, 잘하고 있어.
이 죽은 황소, 죽은 황소 가야지 쉬운 거야.
오, 오, 떨어졌어.
죽은 황소 길어야 돼.
그래?
우와!
점프.
띠리, 띠리, 띠리.
에? 죽으면 어떡해? 다시 시작해?
아니?
그러면 어디?
여기.
뒤에 있네? 아, 밑으로 갔을 때 뛰는 거구나.
후!
뛰었다.
띠리, 띠리.
안사!
노래가 멋지다, 죽는 거.
어, 진짜 노, 죽으니까 노래가 나오네?
후!
이제 아빠 이해했어.
휴!
어휴, 걸리네. 점프!
후!
오, 그건 걸렸다.
띠리, 띠리.
이거, 어, 아, 저기. 되게 머네. 오, 뛰었어.
누구 또 그, 마, 그, 처음에서 유튜브 보고 있나봐.
그래?
이 소리 나니.
자, 거의 다 왔다.
이거,
오, 오, 아빠 통과. 그렇지, 다 왔다. 그렇지, 잘했어, 콩콩.
저장, 저, 저장됐다.
저장됐어? 어, 이거 어렵겠다. 아빠 이런 걸 잘 못해.
그래?
보너스 먹고, 점프, 점프, 점프.
번호, 이거, 이거 함정이야. 아빠 이거 낚시야, 이거.
진짜?
어, 이거, 이거 먹을, 이거 먹어야 되니까, 이거 낚시야, 이거. 이쪽으로 가야 돼.
어, 진짜 비상구를 이용하라고 설명이 나왔어. 점프해야 돼? 여기서?
응.
자.
여기.
오, 아빠도 죽었어.
우와! 나 저 보너스,
어, 스팀이 나왔어. 스팀이 뜨겁대. 건들면 안 된대. 안 나올 때 달려야 되는 거야?
응.
헤헤, 콩이 또 죽었다.
나 안 닿았잖아.
아빠 지금 달려, 달려. 아빠는 통과. 일 단계 통과. 친구들도 계속 죽고 있어. 하하하. 여기가 난코스인가 봐.
나 저번에 작은 휴대폰으로 할 때 여기까지 못 갔단 말이지.
작은 휴대폰으로는 여기까지 못 왔어?
어, 작은 휴대폰 거기 그 사다리 안 타줘서.
그래? 달려!
달려!
그렇지. 통과. 오, 스톱!
달려!
오, 콩콩이 한 번에 넘었어.
대단한데?
달려! 여기 물에 빠지면, 물에 빠지면 죽어.
달리자. 달리자. 물에 빠지면 죽어.
어, 너무 깊어서.
넘어, 넘어. 콩콩아, 우리 여기 썬베드에 잠깐 이렇게 누웠다가 쉬었다 갈까?
응. 응. 아.
콩이 한번 와봐. 콩이도 누워봐. 어우, 너무 편하지?
응.
너무 좋다. 한번 하늘을 볼까? 오, 콩콩아, 하늘에 별들이 너무 많다.
응.
근데 솔직히 몇 개 안 되네. 그렇지?
응.
우리 이제 쉬었으니까 갈까?
응.
가자.
물, 와.
오, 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버튼 누른, 물이 빠짐.
오, 오, 물이 빠져서 내려가는 거구나. 콩콩이 어떻게 알았어?
유튜브 봤.
유튜브 보고 한 거야? 오, 우와.
우와! 나 떨어졌어!
어디까지?
밑에.
에, 이게 떨어질 길이 있었나? 콩콩이 아빠 기다릴게. 오, 세이브 됐다. 가자, 점프. 점프. 오, 저 빨간색 건들면 안 되나?
응.
이야, 멋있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떠, 어떻게 공중에.
오.
이거 부서지는 거야. 빨리 가야 돼.
어, 빨리 가야 돼? 진짜네. 거기 살아있어?
후. 아!
아빠도, 아빠도 살았어.
사!
오, 콩콩이 대단한데 한 번에 넘었네. <laughs> 이번엔 넘길 거야.
아.
이번 넘길 거야. 나이스.
왜 내 흔적 밟았다.
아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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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남았어. 집중해서 점프. 아, 아빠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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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이 기다려줄게. 나이스. 콩콩아.
응.
친구, 그, 어, 친구 계속 죽어. 음, 하지만 어쩔 수 없지. 그냥 가자.
후!
오, 떨어졌어?
응. 아!
축하해. 콩콩이 어디 있어? 오, 저기 있다.
메롱.
나이스. 오, 뛰어진다.
나, 나 여기 보너스 먹어야지.
그래, 보너스 먹어.
후!
가자.
보너스 못 먹었다.
아빠도 먹었다. 오, 오, 떨어질 뻔했어. 오, 이 회전. 공중 이 회전. 가자.
올라가자. 오! 오, 그렇지. 오, 뭐야? 오, 엄청 뜨겁대. 아빠는 점프, 점프, 점프.
녹았어.
어, 아빠도 녹았어. 콩콩아, 여기 진짜 뜨겁다, 맞지?
응.
콩콩이 땀 안 나?
응.
콩콩이 차가운 거 좋아하잖아.
응.
뜨거운 거 싫어해?
응.
음, 가보자. 점프.
이거 일 인칭으로 깨야 돼.
콩 일 인칭으로 하고 있어?
어, 그러면 더 멀리 뛰어.
그래, 똑같은 거 아니야? 알았어. 멀리 뛰는 걸로 할게.
크, 봐봐.
아빠가 또 기다려야 되네. 우리 콩콩이.
왜 또 기다려야 돼?
응, 콩콩이랑 같이 가야 되니까.
점프!
아빠는 길을 몰라요. 콩콩이가 알려줘야 돼요.
오!
그렇지. 다 왔다. 나이스.
아빠 길 있는데 여기 왜 길 몰라?
아빠? 아빠 원래 길 잘 몰라.
처음에서
어, 처음이니까.
아,
아하하하. 오, 위험해. 자, 그래도 아빠는 점프 잘하지롱. 건너왔지롱. 고고고고고고. 나이스.
고!
좋아. 오, 멀다. 오, 사 분. 사 분. 사 분, 사 분, 사 분.
여기, 어, 여기.
이쪽. 자.
왔어?
오! 떨릴 뻔했어.
누구?
아빠.
오,
콩이 떨어졌다. 자, 아빠는 일단 올라갈래. 자, 그렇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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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이스. 그렇지.
뭐, 벌써.
콩콩이도 이제 잘하는구나.
벌써 왔다.
어, 콩콩이 이번에는 두 번만 했겠네.
여기서 엘리베이터.
어, 콩이 아빠 못 들었어. 뭐라고?
여기서 엘리베이터야. 이거 깨고.
어, 이거 깨면 엘리베이터 나와?
아, 조금 있다가.
어, 콩이 어디 갔어? <laughs> 하, 죽은 거야?
죽었어.
다시 출발! 점프!
점프.
콩콩이 건너갔어?
응.
콩콩이 아빠 기다리고 있어? 가고 있어?
기다리고 있다.
기다리고 있어. 좋아. 아빠도 도착했다. 가자.
나 보너스.
오! 콩아, 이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문 뒤에.
맞아.
들어가죠?
어!
잠깐만. 콩이 여기 서 있어봐. 달려, 달려, 달려.
이만큼?
어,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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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끝까지, 끝까지. 통과. 네, 잘했어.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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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어. 영차, 영차.
나 보너스 먹을래.
오, 오, 위험해. 오, 여기서 올라갈 수 있어, 한 번에?
응.
오, 진짜네. 어디로 갔지?
오, 떨어졌다.
또 떨어졌어?
나 여기야. 아빠 뒤에 있.
오, 어, 보여, 콩아. 오, 헷갈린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이스.
어, 나 벽 꼈어.
어, 콩콩이 머리 꼈다. 어떻게 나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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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빠가 잡아 당겨줘 볼게. 이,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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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안 돼. 안, 꿀에 있게.
콩콩이 안 나와져? 어?
다시, 꿀에서 다시 올게.
어?
야, 이거 안 빼줘.
어.
내가 먹고 갈 거야.
음, 잘했어.
보너스. 가자.
그렇지. 가자. 오, 무서워.
휘,
자. 엘리베이터 사 층?
슈,
자, 아. 그렇지. 이제 알았어. 어, 이거 뛰어넘을 수 있어? 여기서 여기?
몰라.
해볼까?
어.
야, 넘어지는구나. 타자.
쭈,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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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열렸다.
이거 엘리베이터 부서진단 말이지.
오, 진짜? 점프해야 되겠네. 빨리 부서져라. 부서질 거면. 부서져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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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졌어.
사다리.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먹고. 여기도 있다.
여기도
먹고, 먹고. 올라가자.
나보다 더, 아빠가 더 보너스 조금 있다.
아빠 오십일 개야.
난 오십두 개.
아빠도 오십이 개.
난 오십세 개.
오십삼 개.
어딨지, 이제 올라가.
여기 저쪽에 있다. 길이 여기 있다.
근데 나는 보너스.
그래, 콩이 먹고 와. 아빠는 여기서 먼저 길을 뚫어 놓을게. 올라가자. 올라가자. 콩콩이도 이제 속도 빨라졌다. 그래도 아빠가 조금 더 빠르네, 컴퓨터니까.
응. 응.
자, 오, 다시 금속 바닥이다. 환풍구처럼 생겼네. 떨어지면 돼?
아!
야, 가자. 오, 콩콩아, 이 아저씨는 뭐 지배인인가 봐. 가자. 오, 무서워, 무서워. 어, 여기는 왜 이렇게 온통 빨개?
몰라.
그래? 여기 올라가야 되나?
나. 오호, 끝에 가서 짧은, 이거 거리 가까운 데로 뛰어야 되는구나.
근데 난 보너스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 그렇구나.
어.
아빠는 보너스보다 깨는 게 더 좋아. 안 죽고.
보너, 보너스 백 개 먹으면은, 어, 그, 끝판에, 어, 다 깨면은 어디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진짜?
어. 그래서 어디로 가?
점프.
아.
그렇지. 통과. 잘했어, 콩아. 점프. 점프. 점프.
미끄러워!
아, 건너왔다. 아, 이거 또 쉬운 게 아니다. 오, 좀 밑에서 뛰어야겠네. 오,
여기는
그렇지. 그렇지. 오, 좁아, 좁아. 좁다, 좁다, 좁다. 좁다. 어, 이거 무서워, 아빠. 겁난다, 떨어질까 봐서. 과감하게.
떨어졌,
자! 거의 떨어졌어?
응.
아빠 빨리 건너가고 있을게.
응.
자, 자.
여기만 끝나면 되는데, 침.
오, 여기 마지막은 쉬워. 어디?
침만 끝나면 되는데.
그래, 침이 미끄러워져가지고 조금 어렵지.
음! 끝났다.
좁은 길. 할 수 있어!
코스.
그렇지.
제일 어려운 코스. 아빠 어디 있어?
그렇지. 아빠 여기 기다리고 있어.
아.
그렇지.
점프.
점프.
엘리베이터. 띠.
오, 타자. 또 부서지는 거야?
아니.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거야? 오, 올라간다.
응.
콩콩이 안 보인다.
나, 나 못 올라갔다.
왜 못 올라갔어?
몰라.
다시 올라와.
오, 엘리베이터 내릴 때 나 찌부되는 거야.
찌부됐어?
아빠, 나 이거 갇혔어.
어. 갇혔어?
응.
응. 콩콩아, 엘리베이터 탔어?
응. 엘리베이터 계속 안 타죠.
콩콩이 계속 못 올라오고 있어?
응.
그러면 콩콩이는 여기서 친구들하고 빠이빠이 하고 아빠 혼자 올라가서 깰게.
응.
그래, 그럼 콩콩이 다음에 보자.
응, 빠이빠이.
아빠도 빠이빠이.
빠이빠이.
자, 다시 출발. 가자. 점프. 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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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넘었다. 점프. 점프. 어, 이거 어떻게 가지?
어렵네. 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여기서 사다리를 점프. 그렇지. 잘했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언제 끝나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영차. 그렇지. Step here two. 오, 타고 가야 된다. 어떻게 가지? 오, 가자. 와, 케이블카 재밌다. 리프트다. 오! 오! 탈출에 성공했다. Well done. Yes, we escaped. Speed pad. 오, 엄청 빨라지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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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성공했어. 아, 죽었다. 너무 빠르니까 죽었네. 아, 근데 아쉽다. 거의 다 왔는데 콩콩이도 같이 넘겼으면 좋았을걸. 콩콩이랑 그래도 다음에 다시 하면 되니까 기분 좋아. 좋아. 호텔에서 탈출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